오늘 말씀 제목이 여호와 삼마, 하나님께서 거기 계신다. 에스겔은 이제 총 사십팔 장으로 되어 있는데 일 장부터 삼 장은 부르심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리고 이제 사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가 이스라엘의 범죄와 심판에 대한 좀 약간 어두운 이야기가 많이 있고, 삼십삼 장부터 시작해서 오늘 읽은 사십팔 장까지는 회복에 대한 이야기, 좀 밝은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와 있어요. 에스겔 사십팔 장 읽기가 참 복잡한 장이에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은 사십팔 장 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에는 땅 분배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열두 지파에게 골고루 땅 분배가 돼요. 차별 없이 땅 분배가 되는데, 이 땅 분배라는 이야기만 들어도 설렘이 있지 않습니까? 땅을 분배를 받게 되는데 <clears throat> 팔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유다 경계선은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 너희가 예물로 드릴 땅이라. 그러면서 성소는 그 중앙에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물, 예물로 드려질 땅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 땅 중앙에 항상 성소를 세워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지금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갔기 때문에 그 마음 가운데서 하나님이 멀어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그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라라는 거예요. 영적인 민감성을 가지고 살아야죠. 근데 십오 절에 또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그 너비 오천 척은 속된 땅, 이렇게 해요. 속된 땅으로 구분하여 성읍을 거주하며 거주할 곳과 전원을 삼되. 그러니까 속된 땅과 예물로 드려진 땅이 구별된 땅이 아니라 예물로 드려진 땅 그 일부 안에 거주할 곳과 밭을 만들어서 생활하라라는 거죠. 구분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속된 땅과 예물로 드려진 땅에. 그래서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가 뭐냐, 그러니까 사람들과 살면서 이 안에서 거룩함을 유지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말도 행동도 표정도 막 살면 안 돼요. 조심해서 살아야 돼요. 말도 잘해야 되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삼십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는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열두 개의 문이 나오는데 각 지파의 이름으로 동서남북 열두 개의 문이 나옵니다. 모든 문들이 다 열려져서 모두가 다 출입이 가능한 문이었죠. 그러면서 삼십오 절 마지막 절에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얘기했죠. 삼마라는 게 뭐예요? 거기에 계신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중심으로 모였기 때문에 지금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서 성전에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예루살렘 성전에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계신 줄 알았는데 그 성전이 박살났잖아요. 그럼 하나님 안 계시단 말인가? 어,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에스겔이 이야기한 것은 예루살렘 성전에서도 계시지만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거예요. 가까이 계셔서 우리의 아픔, 우리의 슬픔, 우리의 고통을 함께 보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감리교 창시자였던 요한 웨슬레 목사님이 팔십팔 세로 일기를 마치면서 병상에서 이렇게 마지막 말씀을 하셨다고 하죠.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라.
우리가 이제 평범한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기를 바라고요. 이제 어려울 때 흔들리지 말고 어디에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 기억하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우리가 간다 할지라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항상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